안녕하세요 컨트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장에서 좋은 종목만 선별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돈이 되는 정보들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lnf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 국내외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중요한 사안이죠 많은 분들께서 중국발 경제 불안으로 인해 현재 주식시장에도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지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자, 이와 관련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인 충격은 이미 진행이 되었고요. 중국에서 금리 인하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만큼 자, 하락은 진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중국 경기가 일본에 잃어버린 30년처럼 흘러갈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사실 현 상황에서는 기사 내용대로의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중국이 제조업을 통해서 엄청난 불을 일으켰었는데 이제는 중국 인건비도 상당히 오른 상황이고 중국 외에도 동남아라던가 다른 대안이 없는 상황이도 아니기 때문에 게다가 공상국가라는 리스크로 많은 기업들이 철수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래서 앞으로 중국은 하락세를 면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한은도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증시의 특별한 악재는 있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지수 이기는 종목이 없다는 격언이 있을 정도로 증시 상황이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현재 지수 방향성을 보시면서 앞으로의 시장 상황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스닥 지수 보시게 되면 올해 같은 경우 지수 상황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월봉상 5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죠? 자, 참고로 이 검은선이 5선입니다. 자, 그래서 5선을 깨더라도 바로바로 바로 올라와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고요. 자, 이게 바로 시장이 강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5선 같은 경우는 투자 판단할 때도 도움이 되는데요. 2021년 지수 고점 때 보시게 되면 9월 5선을 깬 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는 5선이 한 번도 꺾이지 않다가 자, 이 시점부터 꺾이기 시작한 후에 계속해서 하락하게 됐죠. 자, 다시 한번 상승으로 꺾인 시점은 이 때고요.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서 꺾이는 시점. 자, 이런 기간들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그래서 이 오선을 통해서 언제 주식을 해야 되고 조심을 해야 되는지 기준이 될수 있는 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는 오선을 잠시 이탈했다가 다시 돌아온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제가 그어 둔 라인 950선이 강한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2022년 고점 근처이기도 하죠. 자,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경우 오히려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현재는 돌파 후에 다시 한번 크게 눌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상황이고요. 상승장 같은 경우는 길면 두달 정도 하락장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올해 올라왔던 폭이 적지 않은 만큼 현재도 눌림이 다소 크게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도 여전히 상승장은 유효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 시점부터는 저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한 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좋은 소식들, 그리고 나쁜 소식들이 각각 있는데요. 전부 다 살펴보면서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소식은 전구체 생산과 관련된 소식이 나왔고요. 자, 그래서 20만원 부근에서 지금 반등이 나왔는데, 사실 차트상 분석해 보시게 되면, 차트상 반등 위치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 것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거 뒷부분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 보시게 되면, 공정거래위원회가 LS와 LNF 간 2차전지 핵심 소재 전구체 생산 합작회사 LS, LNF 배터리 솔루션 설립권을 승인하였고요. 새만금 국가산업단지에 신설 회사가 설립될 예정입니다. 자, 이 전구체 같은 경우 그동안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 중국에 의존을 많이 해왔습니다. 최근 2차 전지 기업들의 경우 전구체는 내재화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고요. LNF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이유는 아무래도 전구체 자체가 비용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내재화하는 경우 영업이 증가가 확실하고요. 중국산에 쓰게 되면은. IRA 세액공제 부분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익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LS와 합작 회사를 만들어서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부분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안 좋은 소식도 하나 있는데요. 3분기 실적이 좋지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추정 영업이익이 1,438억으로 전년 대비 46%나 감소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목표가도 기존 38만원에서 29만원으로 하향해 버렸습니다. 자, 상당히 크게 하향해 버린 것인데, 이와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리튬 가격이 올해 큰 폭으로 5월에 반등을 성공을 했고요. 그래서 거의 2배 가까이 올랐는데, 7월, 8월 계속해서 하락해서, 현재 리튬 관련 기업들은 올해 전체적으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손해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LNF 같은 경우도 판가 하락으로 인한 영업이익의 영향이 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실적 발표 기간 전에는 한번 종목 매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느 정도 반등에 정리하고 하락시 다시 매수하는 방향이 괜찮을 것 같고요. 다만 실적 발표 때 하락은 제한적일 것이고요. 아시다시피 2차전지 시장은 매년 17% 성장하는 고성장 시장이고 2030년까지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실망하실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적인 사안들 보겠습니다. 첫번째는 성장성, 두번째는 미래가치, 그리고 세번째는 좋은 시장 상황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번째 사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NF는 양극체 업체죠. 자, 2차전지 양극체 관련주들 중에서는 상당히 저평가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에코프로 비엠과 비교해 보시면 에코프로 비엠이 2025년 예상 매출액이 16조 7천억, 자, 영업이익은 1조 2천억이고요. lnf의 경우 매출 3조 자, 영업이익은 대략적으로 9천억 정도 됩니다. 즉 앞으로 예상 실적이 엄청나게 차이나는 것이 아니고 한30% 정도 아, 이 정도밖에 차이 나질 않고 있어요. 자, 그런데 시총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나고 있죠. lnf 시총이 8조 7천억 에코 프로비엠 시총이 37조 7천억으로 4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는 것이죠. 즉 에코 프로비엠과 비슷하게 평가를 받게 된다면 지금보다 3배 이상 올라가야 하는 것인데 시장에서는 대장주 프리미엄이 크게 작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다르게 보자면 그만큼 에코프로비엠에 비해서 저평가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훨씬 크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lnf 성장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의 주가 그리고 즉이 시총은요. 8조 7천억의 시총은 대략 2년 후 정도인 2025년 이때 수준의 실적을 현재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2차전지 고평가 논란이 좀 있었는데 겨우 2년 정도 반영한 수준을 고평가라고 볼 수는 없겠고요 물론 시장에서는 4 5년 뒤에 시총을 선반영한 그런 종목들도 있고요 자, 그런데 아시다시피 2차전지 산업은 고성장 산업이고 규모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2025년부터 반도체 시장을 돌파해서 몇배 이상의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어떤 이슈가 있었냐 하면 LS와 전구체 생산시설을 지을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LS는 비철금속 분야의 최고 경쟁력을 가진 기업이고, 이두 회사가 합작해서 LU체인을 완성하겠다는 것이거든요. 자, 시너지 효과가 매우 기대되는 부분이고, 투자 규모도 중요한데, 투자액이 무려 1조 500억 정도가 됩니다. 현재 시총이 6배 정도 차이 나고 있는 포스코 홀딩스가 매년 5조 이상 2차전지 부문에서 투자를 진행한다고 하고 있는데 자, lnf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규모의 투자를 진행해서 이 전구체 부문도 내재화를 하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추가적인 미래 영업이익이 예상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고요 게다가 lnf는 일단 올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성장성이 매우 좋은데요 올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65% 이상 자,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재무제표상보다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상당히 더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영업이익률도 8%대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lnf는 lg 에너지 솔루션을 통해서 테슬라로 들어가는 비중이 매출 비중의 한10% 정도가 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고요. 실적 증가세와 확장성 그리고 현재 저평가 여부를 따졌을 때 에코프로비엠보다 훨씬 더 매력적이다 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게다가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15% 이상 20% 성장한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여전히 주가 상승 여력이 크게 남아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미쯔비시 케미컬과 협업을 해서 응급제 시장도 뛰어들고 있죠. 응급제 시장 같은 경우는 현재 중국에서 완전히 거의 다 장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미국에서 ira 법안을 마련해서 이 중국을 배제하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LNF가 이러한 점을 파악을 해서 현재 응극재 시장도 진출 중인 것이고요. 응극재 시장도 2020년에 비해서 2030년에 8배 성장하는 그런 성장성이 굉장히 큰 그런 시장인 만큼 이 부분에서도 성과가 상당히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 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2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도 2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네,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2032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3분의 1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한이라고 돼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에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자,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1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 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더 지난 시점에서는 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15%에서 20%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시장 상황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2020년 코로나 사태 때이 때부터 해서 급등장이 연출된 후에 하락장이 1년 반 동안 왔었죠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까지 시장이 좋지가 않았었는데 하락장에서 이제는 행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하락장에서 이제는 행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자이 하락장이 끝나게 되면은 행보 후에 상승장으로 이어지고 증시는 항상 이런 식으로 흐름이 계속 지속됩니다. 하락 끝나면 행보 후에 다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상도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죠 최대 두 차례 정도 남았다고 예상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고 요새 게다가 부동산 시장이 계속 침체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주식시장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로 말씀드렸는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LNF 월봉 차트고요 현재 추세의 위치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지난 13년에 시작된 상승 5파는 이제 끝났고요. 게다가 하락 3파까지 완료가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하락 3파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지난 4월을 기점으로 시작해서 8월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하락 3파에서 1번, 2번, 3번 파동 중에 1번 파동과 3번 파동이 완벽하게 크기가 동일합니다. 즉 이제 완벽히 사락산판은 완료가 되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앞서 언급드린 대로 실적 발표가 나올 때 좋지 않을 수가 있겠지만 9월장에서는 큰 반응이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올해의 목표가를 잡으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극재 4대천왕 주식 중에서 저평가 주식이고 앞으로 가능성이 큰 종목인 만큼 자 기대가 엄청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lnf도 대세 상승 차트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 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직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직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핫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e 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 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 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한4 0 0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 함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내역 그리고 보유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이렇게 됐습니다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보션의 미국 내 LFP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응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6월 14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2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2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2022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2차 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탕 뉴스를 가지고 2차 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2차 전지 섹터를 볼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2차 전지 산업 etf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2차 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 때 저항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타, 아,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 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2차 전지 섹터 하락에 올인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버린 에코프로 전고점 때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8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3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2차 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이 기간에 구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2차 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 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길을 쓰고 2차 전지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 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2차 전지죠. 지난 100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 왔던 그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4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2차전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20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식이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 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확실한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lnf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다 팔아야 되는지와 공개하기 어려운 자료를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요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lnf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을 다 담아 놨습니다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그 목표가, 기간 전부 다 적어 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에서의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 자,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같은 그런 공개 채널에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정보들도 다 공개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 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거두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619-1822 번호로 자 여러분들 LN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LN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LNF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이 목표가는 절대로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다 다 적어놨습니다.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데요. 중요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발설할 수 없는 이유와 노하우가 다 공개되기 때문에 이런 가격 전략을 기법들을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것이겠고요. 구독자님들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최신 대응자료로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말씀드린 대로 모두 충분히 스윙 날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LNF라고 문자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대응 자료 아직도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 있으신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 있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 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대응 자료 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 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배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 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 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 분들 그리고 직장인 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돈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 5619 1822 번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텐데요 뭐 em 플러스 라던가 그리고 박셀 바이오 카나리아 바이오 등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진거겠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어하지 마시고요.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